21번 봅시다. 자, 21번 여기 길이비들이 나와 있으니까 AB의 길이는 BP의 4배랍니다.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생각했냐면 닮은 비를 생각했어요. 여기가 K가 되고 BP 길이 K, 그 다음 PA 길이가 3K가 됩니다. 그 다음 그러면 AB의 길이는 4K로 잡은 게 되는 거고 CQ의 길이가 12K가 되거든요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 얘 기울기는 M이에요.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M입니다. 그거의 특징이 뭐냐를 보려면 삼각함수를 끌고 올 거예요. 얘 기울기가 M이다. 아, 얘 기울기가 이거의 기울기가 M이다. 그럼 여기 알파라고 한다면 탄젠트 알파가 M이 되는 거잖아. 맞지? 자, 그 다음 얘 기울기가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탄젠트 파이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M인 걸 알게 되거든요. 됐나? 탄젠트 파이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M이다. 그럼 여기가 파이 빼기 알파가 되는 거야. 그럼 여기는 알파가 되는 거예요. 그걸 어디다 써먹을 수 있냐? 얘 각이 이거의 각을 알파라고 한다면 요거의 각이 알파가 되는 거예요. 이 개념을 알게 되면 이 삼각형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길이가 3K로 바뀔 거고 여기 길이가 12K가 되니까 얘는 똑같은 12K가 되니까 얘 길이는 9K다 라고 잡을 겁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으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쓰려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맞지? 자, 그 다음 선생님 닮음을 좀 많이 쓴다 했지? 이거를 잠시 끌고 올 겁니다. 이 삼각형 잠시 끌고 올 거예요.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O가 되고 요 점은 P가 됩니다. P의 좌표는 A, 2의 A승이거든. 그럼 이 길이가 A가 되고요. 그 다음 여기 길이가 2의 A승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가 K고 여기가 3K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1대 4 닮음이 되겠죠. 그럼 여기 길이는 4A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. 됐습니까? 그래서 A점의 좌표는 여기가 이 점이 잘 봐. 여기가 A가 되고 그 다음 OA 길이가 4A니까 여기 길이는 4, 여기 좌표는 4A, 0이 됩니다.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의 발 내렸다. 그럼 수직 이등분이 되잖아. 이 거리랑 이 거리랑 같죠. 그럼 얘 거리가 지금 3A니까 얘 거리도 3A가 돼서 얘는 마이너스 2A가 됩니다.
자, 그 다음 또 누구랑 누구랑 닮았냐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또 닮았죠. 그러면 여기 길이가 6a니까 여기 길이는 또 1대 4 닮음이잖아. 24a가 돼서 여기 길이가 18a가 됩니다. 그래서 C의 좌표는요, 22a, 0이 돼요. 22a다 라고 하겠습니다. 여기 자면은 22a요. 됐지? <clears throat> 됐죠? 여기까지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 또 이등변, 여기 큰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라며. 그러면 요렇게 수선을 내린다면 얘는 Q의 X좌표니까 여기가 B가 되고, 그러면 요거에서 맞죠, 맞죠, 맞죠. 여기가 6a에서 여기 6a고 여기가 18a 맞지? 3배가 되는 거. 그 다음 여기가 4a, 18a가 22a. 네. 여기가 B가 되겠죠. 그 다음 22a 여기잖아. 네. 그 다음 여기 길이가 12a가 됩니다. 어마야, 어마야. 24a가 됩니다. 그럼 그거에 딱 반이잖아요. 이거랑 이거랑 딱 반. 이등변 삼각형 성질. 그래서 여기 길이가 12a가 됩니다. 그럼 여기 좌표는 뭐랑 같다? 10a랑 같다. 22a에서 12a를 뺀 거. 그래서 관계식 한 개 나오죠. 따라서 b는 10a다라는 관계식을 한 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 우리는 이제 m을 또 끌고 옵시다. 끌고 오자. P의 좌표는 a, 2의 a승이고 A의 좌표는 4a, 0이 됩니다. 그러면 이거 두 개의 기울기는 3a분의 마이너스 2의 a승이 될 거고, 그게 뭐다? m이가 마이너스 m이죠. 됐나? 이게 마이너스 m이라고 했다잉. PQ 직선의 기울기가 m이고 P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인 직선, 그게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3a분의 2의 a승은 m이다라는 관계식을 한 개 찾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C의 점과 Q의 점을 또 기울기를 찾아볼까요? 네, 한번 해봅시다. 자, C의 좌표가 22a, 0이 될 거고, 그 다음 Q의 좌표는 b, 2의 b승이 됩니다. 그러면 이거 두 개 기울기는요, 22a 빼기 b 분의 마이너스 2의 b승이 되겠죠. 걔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이 됩니다. 그러면 이것도 없앨 수 있고, 얘는 또 뭐가 돼? B 자리에 뭐 넣을까? 10a 넣을까요? B 자리에 10a 넣겠습니다. 그러면은 10의 a, 2의 10a 승이 될 거고, 얘는 12a가 되겠네요.
됐습니까? 그럼 이거 두 개 뭐하다? 같다더라. 그래서 3a분의 2의 a승은 12a분의 2의 10a승이 될 거고 a를 이렇게 날려주고 양변에 뭐를 곱할까? 4를 곱하겠습니다. 네, 4를 곱하겠습니다. 약분해주고 4가 남은 상태에서 4를 곱할게요. 그럼 얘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2의 a 플러스 2승이 될 거고 얘는 2의 10의 2승이 되겠네. 따라서 a 플러스 2는 10a, a는 9분의 2가 나오겠다. 됐지? 그 다음 요 관계식에 의해서 b는 9분의 20이 되겠다. 됐죠? 이거 두 개 더하라 더 있나? 네, 두 개 더하면 뭐다? 9분의 20이다. 거기다 뭐를 곱해라? 90을 곱해라. 그럼 답은 220이 최종 답이겠네요. 됐죠?